안녕하십니까. 경산 하양초등학교장 윤창희입니다. 파란 가을 하늘과 하양의 맑은 물빛이 아름답게 어우러지는 결실의 계절 시월입니다. 본교는 이천십일 년 삼월 일일부터 이천십삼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경상북도 교육청 지정 에너지교육정책연구학교로 지정받아 이 사랑 체험활동을 통한 에너지 절약 습관 형성이란 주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다양한 교육활동을 전개해 왔습니다. 평소 하양교육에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신 여러 회원님들을 모시고 보고회를 열고자 하오니 바쁘시더라도 귀한 걸음하시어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